안녕하세요. 히어링허브 분당점 원종규 청각사입니다. 여러분 보청기 쓰시는 분들 한 번쯤 고장 나보셨죠? 고장 나서 센터에도 방문해 보시고 맡겨서 본사로 보내서 5일 일주일씩 걸린 적도 있었을 거고, 오늘은 보청기 고장을 좀 줄이는 방법을 얘기해 볼 거예요. 근데 이제 소비자분들이 쉽게 할 수 있는 거는 이제 청소나 건조 방법 이런 기본적인 것들인데, 이거를 알려드려도 잘 못하시는 분도 있고 이제 소홀히 해서 안 하다가 나중에 고장이 나서 가져오는 경우도 있어요. 오늘은 자세하게 한번 얘기를 해드릴 테니까 잘 듣고 집에서 따라해 보셔도 될 것 같아요. 보청기가 고장나는 90% 이상 이유가 습기랑 귀지라고 보시면 돼요. 보청기 안에 습기가 차서 부식이 된다거나 필터에 귀지가 낀다거나 하면 소리가 안 나거나 소리가 약하게 들린다거나 소리가 갈린다거나 소리가 찢어지게 들려요. 이런 전화도 많이 와요, 사실. 네. 그리고 여름에는 땀이나 기름 때문에 부식이 생기기도 하고, 이거 마찬가지 소리 약해지고 고장으로 연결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소비자가 할 수 있는 보청기 고장률을 낮추는 방법. 첫 번째, 청소가 있어요. 청소는 보시면 보청기를 구입하시게 되면 보청기 박스 안에 요런 솔이 있어요. 작죠? 요런 솔로 이제 간단해요. 털어주시는 거예요. 솔질을 해주시면 되는데, 귓속형 보청기 먼저 볼까요? 귓속형 보청기를 솔질할 때는 귓속형 보청기 뚜껑 부분이 있고 요 밑에 귀 안으로 들어가는 필터 부분이 있어요. 하얀색으로. 필터가 아래쪽으로 가게 해서 솔질을 필터 쪽 먼저 이렇게 해주셔야 필터 안쪽에 있는 귀지가 아래로 떨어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필터 옆면, 쉘 옆면도 같이 골고루 청소를 해주시고요. 가끔 쉘을 보면은 눌러붙어 있는 귀지들이 있어요. 그런 거는 요 솔 뒷부분은 이제 쇠가 하나가 있는데 요걸로 살살 긁어내시면서 떼어내셔도 괜찮아요. 세게 하지는 마시고. 요거는 이제 오픈형 보청기죠. 오픈형 보청기가 최근에 이제 많이 나가요. 그러니까 요거 청소하는 방법 마찬가지. 요 귀로 들어가는 부분을 솔로 이렇게 털어주시면 돼요. 털어주시고 요거 뒤집어서 털어주셔도 괜찮아요. 상관없어요. 이렇게 뒤집어서 털어주시고요. 브랜드별로 이런 돔의 모양이 조금씩은 다 달라요. 여러 가지 브랜드가 있죠. 이렇게. 근데 청소 방법은 똑같습니다. 터는 거예요, 다. 이렇게 털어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보면은 자, 이 돔 안쪽을 열어 볼게요. 이렇게 제끼면 여기 안에도 아까 자, 귓속형 보청기 앞에 있는 필터와 똑같은 하얀색 필터가 꼽혀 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 아래쪽으로 해서 솔로 이렇게 해주시면 뭐 건기지 같은 경우는 아래로 톡톡 다 떨어지게 되니까 요거라도 한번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다 하시면 돔을 다시 끼우시고요. 가운데 맞춰서 그냥 끼우기만 하면 돼요. 회사에 나오는 전용 헝겊이에요. 요거는 뭘 하냐면 자, 보청기 옆면을 닦아주는 용도. 보통은 보청기를 끼고 있으면 보청기에 기름이 많이 묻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닦아주는 용도인데 기름이 굉장히 잘 닦이고요. 마찬가지 눌러붙은 귀지 제가 아까 전에 요거 뒷면으로 긁으라고 했죠. 요렇게 해도 되고, 요 헝겊 대고 손톱으로 살살 문지르면 눌러붙은 귀지들도 다 떨어지게 돼요. 그러니까 요거는 닦는 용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나. 아까 솔질할 때 요거 집에서 자주 잃어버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요거를 잃어버리시면 집에 보시면 칫솔 미세모 같은 걸로 살살 문지르셔도 요걸로 청소하셔도 괜찮아요. 요것도 하나의 방법이니까. 그 다음 마지막, 이제 귀지가 이 필터 안에 이제 뭐 누른 귀지나 묽은 귀지 그런 게 껴서 솔질로는 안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사실 요거는 필터 안쪽에 낀 귀지를 파내야 되는데 이게 입구도 작고 미세한 작업이다 보니까 힘 조절이 안 돼서 필터가 찢어지는 경우가 생겨요. 그러니까 이럴 때는 개인적으로는 센터의 내방에서 전문가에게 청소 관리를 받으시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두 번째, 건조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보청기는 귀에 꽂고 있으면 당연히 귀 안에 습기가 찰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보청기를 구매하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습기 제거제가 같이 나오는데요. 이제 뭐 알갱이로 된 습기 제거제가 나오는 브랜드가 있고, 뭐 이렇게 일회용 습기 제거제를 통 안에 넣어서 색이 바뀌면 교체해 가면서 쓸 수 있게끔 나오는 브랜드가 있어요. 알갱이로 된 거는 뭐 덜어서 전자레인지에 돌리고 다시 통 안에 넣어서 재사용하고 하는데, 어르신들이 쓰시기에는 손도 많이 가고 불편한 감이 있기 때문에 저도 일회용으로 보통 권해드리는 편이에요. 다 드리기도 하고. 그 외에 전자습기 제거제도 있어요. 전자습기 제거제는 여기 보시면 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전자습기 제거제 종류가 회사별로 나오기도 하고 종류가 되게 많아요. 전자습기 제거제는 장점은 일단 시간 타이머도 되고 살균도 되고 배터리 체크 기능까지 되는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남들보다 습기가 많이 차거나 좀 더 완벽하게 습기 제거를 하고 싶으면 좀 더 투자해서 전자습기 제거제를 사서 쓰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건조통 사용 방법을 한번 알아볼까요? 요게 알갱이식 건조통이에요. 스펀지를 놓고 보청기 보관할 때는 뚜껑을 열고 보청기 약을 제거한 다음에 보청기만 스펀지에 올려서 넣으셔야 돼요. 그리고 뚜껑을 닫아서 이렇게 이제 보관을 하는 거예요. 알갱이가 아까 제가 재사용이 된다 그랬잖아요. 핑크색으로 변한 구슬들이 있어요. 그게 전자레인지 5분 돌리고, 그래서 핑크색이 파란색으로 바뀌면 재사용할 수 있는 알갱이로 다시 된 거예요. 그럼 다시 넣어서 스폰지 넣고 또 사용을 하시면 되는 거고, 요거는 이제 아까 얘기했던 일회용 건조통이에요. 자, 요거를 제가 사용한다 그랬죠. 자, 뚜껑을 열어 볼게요. 열면은 안에 스폰지가 있고요. 빼면은 밑에 하나 더 있어요. 요 가운데다가 요 일회용 습기 제거제를 하나를 넣어 볼게요. 자, 요거를 까서, 자, 요렇게. 자, 뒤로 돌리면 바닥에 주황색이 보이죠? 스폰지를 넣고 사용 방법은 똑같습니다. 마찬가지 보청기에서 약을 빼시고 보청기 올려놓고 그대로 뚜껑을 닫아 놓으시면 돼요. 자, 이상으로 보청기 고장을 줄이는 청소 방법, 건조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어요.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좋은 내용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